안녕하세요. 매수부터 매도까지 확실하게 책임지는 전수진 소장입니다. 드디어 부산에도 블랑서밋에 이어 진짜 하이엔드 브랜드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곳은 남천 써밋 현장인데요. 그 옆으로 W도 보입니다. 제가 자주 중계를 하는데요. 부산에서 view하면 W를 따라갈 곳이 없죠. 남천 써밋도 바다 조망이 가능한데 부산은 무엇보다 바다 조망 아니겠습니까? 제 영상은 꼭 부산 분들만 보는 건 아니실 텐데요. 부산은 너무 아파트에만 몰빵한 느낌이 있죠. 사실 대한민국 부동산 가치는 서울, 경기도 다음으로 세종도 아니고요. 저는 부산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최근 북극항로 물류 이슈도 있고, 그리고 부산은 미래 먹거리인 금융으로 도시를 계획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어느 지역보다 소비력도 높고 이제 세계적인 관광지가 되었죠. 지금 당장은 부산에 아파트가 너무 많다고 할 수 있지만 사실 부산의 숫자로 살려보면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각 구별로 몇 개의 단지가 전부죠. 미래의 성장성과 확장성을 고려해서 수요를 예측해 볼 때 부산에 필요하니까 이 정도 아파트를 지었겠죠. 남천동은 전국에서 영화의 한 장면 다들 기억하실 건데요. 너거서장 남천동 살제, 그 남천동이 여기 남천동입니다. 남천동은 과거에 부산에서 최고 부촌 지역 중에 하나였는데요. 삼익 비치가 지어졌을 때는 아주 부촌으로 단지 안에는 그 당시에 미끄럼틀이 있는 수영장이 있을 정도로 좋은 상품성을 가진 아파트였죠. 그런데 지금은 많이 이제 노화가 돼서 서장님들은 마린시티나 제니스 그리고 W로 가셔가지고 밥도 먹고 사우나도 하고 하시다가 최근에는 남천자이가 들어오면서 다시 남천동으로 들어오는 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과거 원래 부촌은 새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부자들이 다시 주거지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남천 금호어울림부터 계속적으로 새 아파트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남천 써밋 주변으로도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현재 전월세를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매수 타이밍이 조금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작년보다 가격이 급매 대비 지금 제법 올랐습니다.
그래서 남천 써밋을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주변으로 일시적 일가구를 이용해서 남천 써밋으로 갈아타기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분들의 고민이 평당 5천만 원이라서 망설이고 있을 것 같거든요. 앞으로 3년 이내에 분양할 알짜 단지들을 보면 적어도 지금 분양가보다 1,000만 원은 더 비싸게 분양을 할 것 같은데요. 그럼 50평을 기준으로 봤을 때 단순히 계산해 봐도 5억 정도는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분양권 매수는 단순히 예전처럼 짧게 보유했다가 매도를 하는 건 좀 조심스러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돼요. 지금 서울 경기도가 예고 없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세입자로는 잔금을 못 치게끔 되어 있는데요. 올 현금 보유자만 전세 계약이 가능해서 당분간 세입자 모시기에 나설 것 같은데요. 부산 남천 써밋도 입주할 시기가 되면 전세 자금으로 잔금을 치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 아닐까 생각돼서요. 분양권 투자보다는 실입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올바른 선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은 남천 써밋 현장 둘러보았는데요. 올해는 장마가 거의 없이 지나간 것 같은데 올여름 부산 여행 오시는 분들 정말 뜨겁겠죠. 부산도 여름 분위기처럼 곧 뜨거워지는 시기가 올 것 같은데 이번 여름에 내 집 마련을 알아보지 않고 남들처럼 휴가를 갔다 오신다면 가을에는 휴가비보다 더 비싼 비용을 주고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될 것 같고, 휴가를 반납하고 내 집 마련을 알아보러 다니시는 분들은 적어도 나중에 크루즈 여행을 온 가족이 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지금까지 남천 써밋 공사 현장에서 전수진 소장이었습니다.